아이쿠, 꼰대아이쿠입니다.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 그리고 with 코로나가 되면서 조금 마음은 가벼워졌는데 또 여러 가지 걱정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고 아무 탈 없이 겨울을 잘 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카메라 앞에 선 내용은 운칠기삼이라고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운이 70%고 기술은 30%다. 그런 사람이 이기는 사람이 된다. 뭐 이런 이야기 많이 들었을 겁니다. 뭐 제가 제 자랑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저는 정말 운이 좋은 사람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IMF 때 여기 대한민국이 이렇게 어려울 때 저는 또 미국에 있었지 않습니까? 물론 뭐 미국 생활이 만만하지는 않았지만 이민 생활이 쉽지는 않았죠. 그렇지만 IMF를 피해서 미국에 있었고요. 또 미국의 금융위기가 왔을 때 그땐 또 그걸 피해서 서울에 또 나와 있었습니다. 요번에 이 코로나 사태도 이렇게 보면서 많은 기업들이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데 저는 또 뭐 이런 사태도 직접적인 피해를 보는 기업을 가졌다 뭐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어쨌든 정말 운이 좋은 사람 중에 하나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 운이라는 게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일까요? 정말로 이미 태어날 때 정해진 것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요번에 이 요소수 사태를 보면서 아, 우리나라가 정말 운칠기삼의 나라가 돼야 되는데 참 아쉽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소수 사태만 하더라도 조금 초기에 이 문제점이 커졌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를 뜻 있는 정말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단 몇 사람이라도 그런 것을 연구하고 그것을 발표하고 또 언론에서 그렇게 떠들기 전에 그런 부분들을 미연에 대처하는 그런 어떤 사전의 대비 능력이 정말 부족한 것 같다. 정말 아쉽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평상시에 생각하는 자연보호, 뭐 환경보호, 뭐 이런 것들도 지금 당장은 그것 때문에 죽을 것 같지는 않지만 그걸 계속 무시하고 뭔가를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감당할 수 없는 미래가 온다고 하듯이 모든 일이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일이 잘 되는 사람들 혹은 사업을 잘하거나 크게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항상 두 가지 원칙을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일을 올바르게 시작하고 올바르게 성장시킨다는 거죠. 근데 성장 동력만 가지고 절대 큰 기업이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저도 조그마한 기업체를 운영을 해봤습니다만 제가 늘 생각하고 긴장하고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이렇게 잘 되는데 이게 계속 잘 될까? 근데 만약에 그게 계속 잘 되지 않으면 무엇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질까? 혹은 계속 잘 되기 위해서는 어떤 걸 더 준비해야 될까? 이런 걱정을 늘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입니다. 다행히 또 저는 그런 관점에서 조금이라도 불안한 부분들이 보이면 그걸 그냥 넘어가지 않는 성격을 조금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게 안 좋은 쪽으로 설명을 드리면 공황장애가 된 거고요. 좋은 쪽으로 설명하면 조금이라도 내가 인지하고 있는 한 나쁜 것을 회사에 두거나 내 주변에 둔 상황에서 그걸 무시하고 지나가지 않았다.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번에 있는 이 요소수 사태만 하더라도 사전에 조금 분석 혹은 연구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모자랐던 거 아닌가. 그 다음에 뭐 이런 부분들을 너무 무시하고 우리가 살아오거나 뭐 나라 일을 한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요소수 사태 때문에 제일 먼저 국가에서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게 매점매석 단속 뭐 이런 건데요. 요소수 자체가 모자라서 난리인데, 물론 뭐 개중에는 조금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다가 천천히 풀어내겠다는 뭐 이런 어떤 전략을 가진 뭐 상인들도 있을 수 있고 회사도 뭐 그런 그건 뭐 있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단속하는 그거 정도. 제가 생각할 때 이런 원자재에 대한 기본적인 리스크 관리 뭐 이런 것들은 국가적인 차원에서 기업들에게 좀 배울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만약에 이 요소수 사태를 조금 더 일찍 정부 관료가 파악하고 인지하고 그것을 대비해서 뭔가 좀 탈출구를 만들어 놓거나 비상시에 어떻게 이걸 극복해 나갈 것인가를 상상을 할 수 있었다면 이러한 사태로까지 가지는 않았을 것이다. 뭐 이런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정말로 싸다 그래서 무조건 싼 곳으로 가서 거래처를 트고 또 그쪽을 의존해서 거래를 하는 뭐 이런 경제적인 결정도 우리가 이런 시기가 되면 리스크 관리라는 측면에서 생각을 다시 해봐야 되는 뭐 그런 교훈을 주는 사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나라든 기업이든 성공하는 사람들은 위기를 잘 극복하고 피해간다. 피해가는 사람들은 왜 피해가는가를 쳐다보면 그냥 운이 좋아서 피해가는 건 아니고요. 피해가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그 습관이 모여져서 일종의 기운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제 생각 같아서는 일부러 이렇게 공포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드리는 말씀은 아니고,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돈이 많이 풀리고 경제가 이상한 방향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또 주식은 잘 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들이 많죠.
근데 제 생각은 앞으로 2년 내지 2년 반 후에 코로나 사태가 완전히 정리가 되고 난 다음에, 그리고 한 1년 혹은 반년 정도 지나고 난 다음에 우리가 겪고 있는 이런 불안한 것들이 또다시 닥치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 같은 것을 조금 가지게 됩니다. 제가 토종 이제함 선생처럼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을 가졌거나 대단한 식견이 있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행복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걱정을 해야 되냐면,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혹시 빠뜨리고 있는 것들은 무엇이 있는지, 우리가 안 하고 있는 것들은 무엇이 있는지, 혹은 우리가 무시하고 있는 것들은 무엇이 있는지를 되돌아보고 짚어보는 그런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개인적으로는 2년 반 정도 혹은 2년 안에 아주 큰 위험이 올 수 있다, 아주 큰 위기가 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또 그러한 생각을 늘 머릿속에 가지고 있습니다. 안 오면 좋겠지만 만약에 오더라도 그것을 대비해서 내가 지금 어떻게 살고 어떻게 대비하는 자세를 가지고 어떻게 준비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늘 머릿속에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늘 머리가 좀 복잡하기도 하고 마음이 조금 늘 답답하기도 하고 좀 불안하기도 하고 그렇죠. 그렇지만 이 요소수 사태를 쳐다보면서 아, 정말 이렇게 조금씩 불안하고 또 조금씩 답답한 이런 것들을 내가 느끼고 마냥 편안하고 마냥 행복하게만 사는 그런 것이 정말 좋은 것만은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제늦게 제가 많이 알지도 못하면서 미래를 예측하고 이런 것처럼 말씀을 드려서 죄송한데, 제 개인적으로 이 금융이나 기타 여러 가지 경제적인 측면에서 한 2년 정도 안에 어떤 위험이 올 수 있다, 혹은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런 요소수 사태 같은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것들이 많이 모여서 그 데미지가 계속 밀려가면서 어떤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렇다 그래서 불안하게 사시거나 또 불편하게 살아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현실을 잘 견뎌내고 현실을 잘 살면서 미래에 대한 걱정, 또 미래에 대한 대비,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운칠기삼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로 여러분들 모두가 운칠기삼으로 성공할 수 있는 분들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빠뜨리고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지금 잊어버리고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지금 혹시 무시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여러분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조금 무거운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꼰대 아이쿠였습니다. 감사합니다.